최근 문재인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공정임금제를 도입해 중소기업 근로자들의 임금 수준을 대기업 대비 60%에서 80%로 끌어올린다는 대선 공약을 내세웠지만 정작 중소기업 대표들의 반응은 싸늘하기만 합니다. 임금을 대폭 올릴 경우 그 부담을 중소기업이 그대로 떠안아야 하는 상황이어서 과연 영세 중소기업들이 얼마나 버텨낼지 의문입니다. 또 공정임금제 도입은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격차를 줄이기보다는 중소기업 경영에 부담을 주어 오히려 고용 안정을 해치고 기업의 경쟁력을 약화시킬 게 분명하다고 한 중소기업 대표는 하소연했습니다.
이제 우리가 기업 입장에서 대안을 갖지 않는 그 임금 인상이라는 자체가 결국은 반대급부적으로 고용을 해치고 중소기업들이 그렇지 않아도 지금 줄도산하게 생겼는데 결국은 그런 단초를 제공하게 되는 꼴이 된다는 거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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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데다 인건비 상승은 원가 상승과 맞물려 움직이기 때문에 결국 임금 인상은 제품 가격 인상으로 이어져 기업 경쟁력에 큰 타격을 안겨주게 됩니다. 이렇듯 중소기업들은 임금 수준을 80%로 인상하고도 중소기업이 정상 운영될 수 있도록 하는 정부 보완 대책이 마련된 상태에서만 공정임금제의 실현 가능성이 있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.
80% 올리는 거에 대해서 그럼 중소기업이 그 80% 올려주고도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?
네. 네.
그 보완적인 게 있어야 된다는 게 인식이 되잖아요.
한편 대선에 나온 일부 후보들의 지키지도 못할 대선 공약은 오히려 국민들과 사회에 혼란을 주고 있어 이러한 포퓰리즘에 대한 맹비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K-LAN 유희강입니다.